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오 분 고전 칼럼. 예순한 번째 칼럼. 알파고는 영혼이 없다. 학문의 아버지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본질을 탐구하기 위해 생명체의 속성을 연구했습니다. 영혼에 관하여라는 제목의 책은 영혼에 대한 그의 독창적 사유의 결과물입니다. 그는 생물이 발휘하는 다섯 가지 현상, 즉 영양 섭취와 감각, 욕구와 장소 이동, 그리고 사고를 영혼의 운동으로 이해했습니다. 영혼을 갖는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생명을 갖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신체의 생명 유지를 위한 운동으로서의 영혼의 활동은 필연적입니다. 식물도 영혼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영혼의 능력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식물은 영양 섭취 능력만 갖지만 다른 동물들은 그것 이외의 감각 능력도 갖습니다. 동물은 촉각을 갖고 갈망과 욕망의 욕구까지 느낍니다. 하지만 희망의 욕구는 지성을 가진 인간만이 가지며 더욱이 사고 능력은 인간에게만 주어진 독특한 능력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영혼은 살아있는 신체의 원인이며 원리라고 말했습니다. 실체는 만물의 존재 이유이고 생명은 생물들의 존재 이유이며 영혼은 그것들의 원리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무생물은 영혼이 없습니다. 동물 가운데 인간이 두드러진 이유는 지성에 의해 영혼이 추론적 사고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정서를 동반한 사고 능력은 인간 영혼의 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이 사고 능력이 어떻게 발생하는가를 궁구했습니다. 현존하는 감각은 항상 참되지만 추론적 사고는 때로 거짓된 것을 수용합니다. 인간의 타고난 취약점입니다. 인간이 더 나은 선을 위해서 지성과 영혼을 쉼없이 아름답게 가꾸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이 벌인 세기의 바둑 대결이 끝났습니다. 인공지능은 사물의 영혼의 일부 능력을 입힌 기계가 아닌가요? 이 구단은 초반 세 번의 대국국을 심리전에서 졌습니다. 기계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아니, 흔들릴 딥 마인드 자체가 없습니다. 완력과 계산, 그리고 경우의 수를 선택하는 경쟁에서 인간은 더 이상 진화하는 기계의 지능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계 또한 인간과 같은 섬세한 지각을 통한 정서적 교감 능력을 갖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언젠가 인간을 닮은 로봇이 인간을 지배할 것이라며 지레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은 알파고의 인공지능을 창조했지만 인간성을 온전히 복제할 순 없습니다. 알파고에겐 인간의 영혼이 없습니다. 인간은 도덕적 판단과 정서의 근원인 영혼을 갖고 있는 한 영혼이 존엄합니다. 물론 저급한 영혼으로 세상을 어지럽히는 기계만도 못한 인간들이 도태는 막을 수 없을 것이지만 말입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귀한 존재입니다. 구글의 딥마인드가 이세돌 구단을 완파하는 일도 있었지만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완전히 모방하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이 심오한 인간의 영혼에 대해 우리는 여러 전공 분야에서 열심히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영혼의 활동이 거룩하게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삼천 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